유후! 안녕! 여기야, 여기! 오늘 바쁜데 특별히 시간 낸 거라고.
치코, 거기서 뭐해? 어, 어.
응?
내 수준에 맞는 친구가 있나 좀 봤지.
그렇게 해선 친구를 만들 수 없어. 여긴 우리가 살던 농장과는 전혀 다르다고. 여기 동물들도 우리랑은 많이 달라.
그러니까 점잖게 굴라고. <laughs> 잘난 척 좀 하지 말고.
나도 친구 만들래, 친구, 친구.
응, 걱정도 팔자네.
어.
난 벌써부터 쟤들이 귀찮게 할까봐 걱정인데.
아유.
얘들아, 좋은 아침.
어.
고양이. 네? 아유, 뭐 이런 구리구리한 곳이 다 있어.
잘 지내보자고, 멋쟁이 앵무새 씨.
어?
아미고, 환영하네 친구. 난 아르만도라고 한다네.
응, 난 글렌이야. 근데 여기 진짜 구리구리하다.
어?
뭐, 앞으로는 재밌는 곳이 될 거야. 내가 왔으니까. 잘 보라고.
뭘? 파파야가 완전 썩었다네. 아미고.
큰일 날 뻔했네. 고마워, 아르만도.
아니 그게...
진짜 재밌지? <laughs>
이러면 안 돼, 아미고. 이렇게 친구들을 속이면 정말 도움이 필요할 때 아무도 곁에 없을 거라네.
어, 참나. 장난이라고 장난.
뭐, 또 보자고, 진지한 친구. 특이한 친구구만. 어, 어, 음, 재주는 참 좋은데. 음.
아, 저기도 엄청 재밌겠는데?
음, 점잖게 하란 말이지. 아, 얘들아, 우리 지난번 비행 때 만나지 않았던가? <laughs> 근데 너희들은 다시 봐도 정말 못생겼다. 내가 본 애들 중에 너희들이 최고야. <laughs>
뭐라고? 우리가 못생겼다고?
아, 나 아니야. 난 아무 말도 안 했어.
하, 먹다 버린 호떡같이 생긴 주제.
아무래도 걱정이 돼서 안 되겠어. 나 치코 좀 찾아볼게.
정말 고양이 귀찮게 하는데 뭐 있다니까.
아, 그럼 난 이쪽으로 가봐야지.
어머, 이 고약한 냄새는 뭐니? 저 땅꼬마 코끼리한테서 나는 거야? 저기 얘, 뭐 하나 물어볼게.
어, 뭔데? 나한테서 냄새 나는 이유가 알고 싶어? 응.
어? 어? 아, 내가 뭘 어쨌다고. 우리랑 다르다더니 정말이네.
어, 어. <laughs> 저 당나귀들 진짜 웃기게 생겼네.
지금 뭐라고 했지? 우리더러 당나귀라고?
아, 아, 나, 난 아무 말도 안 했는데.
이젠 우리가 거짓말쟁이라는군.
아, 아, 아니, 그, 그게 아니라. 아, 어.
토리야, 살려줘!
아, 아, 지금 같이 가, 조금만 기다려!
여기야, 여기!
어, 어디야, 치코? 어,
어?
농장에서 온 애들 만난 적 있니?
응, 응, 먹다 버린 호떡 같은 닭 한 마리가 건방을 떨지 뭐야?
무례한 고양이가 나한테 고약한 냄새가 난대.
촌스러운 당나귀가 우리한테 웃기게 생긴 당나귀래.
어? 음, 이제야 알겠군. 이보게 친구들, 내가 어떻게 된 일인지 설명해 주겠네. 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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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ah.
무슨 일이야, 치코? 왜 부른 거야?
부르긴 누가 불러? 내가 그렇게 한가해 보여?
난 이 동물원이 정말 싫어. 여기 애들은 친구를 사귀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는 것 같아.
나도 마찬가지야. 여긴 우리랑은 많이 다른 것 같아. 어?
응? 아미고, 친구들, 난 아르만도라고 하네. 내가 오해를 풀어주지. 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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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ah. 이제 알겠나?
음, 그러면 그렇지. 나 같은 매력 덩어리를 어떻게 안 좋아할 수 있겠어?
응?
좋아, 그럼 이번엔 우리가 장난을 좀 쳐야겠다. 도와줄 거지, 아르만도?
응? <laughs> 응? 어둠이 몰려오고 있다네, 친구여.
무슨 소리라는 거야?
밤마다 동물원을 배회한다네.
뭐? 아, 누가?
공포에 울퉁불퉁 뻐드렁니 대마왕.
날카로운 뻐드렁니와 털복숭이 긴 팔을 가진 괴물. 놈이 다가오면 사악한 어둠의 숨소리가 들려오지.
아, 제법이긴 한데 그 정도로 날 속이긴 어렵다고.
서둘러 아르만도. 어두워지기 전에 숨을 곳을 찾아야 해.
아미고, 부디 무사하기를.
응? 아, 유치해서 못 봐주겠네. 아, 아, 뭐지? 바람 소리인가? 아, 재미없다고! 장난치지 말라니까, 아르만도. 너지? 살려줘! 누구 없어, 도와줘요! 아, 왜 아무도 안 오는 거야? 난 친구가 한 명도 없지. 아르만도 얘기를 들을걸.
아, 살려주세요! 착하게 살겠습니다! 저, 저, 장난도 안 칠게요!
장난을 안 치겠다고?
다시는 안 하겠습니다! 내, 내가 이럴 줄 알았어! 장난치고 놀리니까 좋아!
이제 알겠지? 네가 장난칠 때 우리가 어떤 기분이었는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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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미안해. 장난은 이제 그만할게.
그렇게 말해주니까 기쁘다. 다시는 똑똑한 당나귀 친구를 흉내내지 않겠습니다.
아름다운 숙녀분이랑?
귀여운 강아지도요?
아참, 호떡 같은 닭도 흉내내지 않을게요. 음. 이봐, 호키, 내가 저렇게 갈라진 목소리야? 내 목소리는 중후하고 세련됐잖아. 안 그래?
어, 그, 그게...
아, 안 그러냐고? 아, 꼭 껴! 내 목소리가 저렇게 갈라졌어? 아, 이 정도면 엄청 세...